2025년 12월의 끝자락 KBS 신관 공개홀. 20일 열리는 2025 KBS 연예대상 본식 무대를 앞두고 분위기는 이미 예열을 넘어 폭발 직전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였다. 스태프들은 올해는 이상하다. 리허설만 봤는데도 잘하면 본식보다 더 떨릴 수 있다. 고 속삭였고 음향팀 한 관계자는 짧게 말했다. 박서진이 뭔가 가져왔어요. 이건 그냥 합동 무대가 아닙니다. 그 말 한 줄이 공연장 내부 공기를 단숨에 바꿔놓기 시작했다. 박서진은 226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부문 투표에서 17만 3,508표를 얻으며 2위를 차지했다. 순위만 놓고 보면 1위 영탁, 20만 8,898표, 과위 차이는 크지 않다. 그러나 의미는 완전히 달랐다. 왜냐하면 이번 투표는 투표수보다 속도와 결집력에서 업계 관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다. 스타랭킹 내부 통계에 따르면 박서진의 표는 마지막 48시간 동안 급격히 폭증했다. 실제 인증 그래프에는 수직 상승선이 찍혔고 운영팀 직원 A씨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보통 투표 막판엔 표가 조금씩 모이는데 박서진 팬덤은 마지막 2일에만 7만 가까운 표가 몰렸어요. 이건 거의 콘서트 예매 순간 같은 패턴입니다. 그 기세가 고스란히 20일 합동 무대 기대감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해석이 나온다. 박서진은 김종민, 붐, 신윤승, 박철규와 함께 한정판 합동 무대를 준비 중이다. 하지만 단순한 조합 이상의 메시지가 있다는 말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다. 리허설장을 먼저 본 한 조명 감독은 구성은 합동인데 센터 동선 배치가 심상치 않아요. 누가 메인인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바로 느껴져요. 라고 귀띔했다. 또 다른 안무팀 관계자는 무대 후반부에 예상 밖의 장치가 하나 있어요. 이게 만약 본식에 그대로 사용되면 아마 SNS 전체가 들썩일 겁니다. 라며 구체적인 언급은 피했지만 확실히 무언가 있다는 뉘앙스를 남겼다. 19일 밤 일반 스태프 출입이 제한된 비공개 리허설이 진행됐다. 원래 비공개 리허설은 카메라 테스트와 무대 장치를 점검하는 정도로 현장에서 환호 소리가 나올 일이 거의 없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영상팀 스태프 B씨가 익명 조건으로 털어놓은 증언은 다음과 같다. 무대 딱 중간 지점에서 조명이 한 번에 바뀌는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 모두 입을 틀어막았어요. 실제 팬들이 봤다면 바로 SNS에 뭐야 이거 가 올라갔을 장면입니다. 또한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 장면만으로도 연예대상 화제성 1위는 확정, 시청률 피크는 저 지점에서 찍힌다 라는 말이 돌았다. 특히 박서진의 라이브 음색이 리허설 스피커에서도 깨끗하게 뚫고 나왔다는 평가가 많았다.
음향 엔지니어 C씨는 이렇게 말했다. 서진 씨 목소리는 고음도 강한데 중저음이 따뜻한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합동 무대임에도 중심이 자연스럽게 그의 목소리로 잡힙니다. 리허설이 이 정도면 본식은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흥미로운 흐름은 또 있다. 17만 표 돌파 이후 박서진의 네이버 구글 검색량이 단 3일 만에 약 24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KBS 제작진 내부 보고에서는 다음 문구가 강조됐다. 20일 무대 이후 박서진 중심의 클립 소비량 증가 예상. 후속 편집용 단독 카메라 확보 권장. 이는 KBS가 이미 박서진의 화제성을 본식 이후까지 연결될 ROI 모델로 분석하기 시작했다는 의미다. 한 예능국 PD는 솔직히 말하면 올해 연예대상 무대 중 가장 많은 회의가 진행된 팀이 바로 박서진 팀입니다. 기대가 아니라 팔릴 무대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다. 스타랭킹 구조상 이벤트 무대가 나가면 팬덤의 투표력은 곧바로 출렁인다. 그래서일까? 20일 무대를 앞두고 이미 팬 커뮤니티에서는 다음 차수, 판 흔들린다 는 말이 심심치 않게 올라오고 있다. 특히 1위 영탁, 3위 이찬원 팬덤에서도 박서진의 무대가 크면 표심이 이동할 수 있다 는 경계 분위기가 감지된다. 이런 긴장감은 기사 클릭률을 폭발시키는 가장 강력한 요소다. 왜냐하면 대중은 판도가 뒤집히는 순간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이다. 19일 밤 일부 관계자들 사이에서 한 녹음 파일이 조용히 공유됐다고 한다. 내용은 길지 않지만 단 14초짜리 사운드 체크 클립. 파일을 들은 관계자들의 반응은 한결같았다. 라이브가 아니라 OST 같다. 이 정도 퀄리티면 녹화본도 안 틀고 그냥 현장 라이브로 가도 된다. 이 클립은 공개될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그 한 조각만으로도 이번 무대, 서진이 완전히 주도한다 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20일 여의도 KBS 신관. 본식이 가까워질수록 공기는 더 묵직해지고 있다. 하지만 업계가 특별히 주목하는 지점은 따로 있다. 많은 이들이 알고 있는 합동 무대 기대감 위 이면, 그 아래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세 가지 숨겨진 변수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기자는 18에서 19일 사이 복수의 제작진 스태프 홍보 관계자를 취재하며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백스테이지의 진짜 긴장 요소들을 포착할 수 있었다. 보통 연예대상 무대는 최소 일주일 전 동선 카메라 워크 효과 장치를 확정한다. 하지만 박서진 팀은 전례 없는 48시간 전 재조정을 선택했다. 한 무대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동선 수정이 아니라 사실상 재해석 수준이었어요. 아마 서진 씨가 직접 의견을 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했어요. 마이크 각도, 조명 타이밍, 센터 진입 속도까지. 이건 스태프들이 아티스트가 무대를 설계한다고 느낄 정도였죠. 그렇다면 왜 갑자기 바뀌었을까? 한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설명한다. 합동 무대지만 전체 흐름을 묶는 중심톤이 필요했어요.
서진 씨 목소리의 질감이 후반부로 갈수록 더 잘 살아나도록 동선이 수정된 겁니다. 이 발언은 곧바로 업계 안쪽에서 메인 운용이라는 의미로 해석됐다. 기자가 확인한 또 다른 정보는 KBS 내부 시험 송출용 모니터링 영상이다. 본식 전날 내부 관계자 14명이 시청한 클립에서 가장 많은 의견이 몰린 장면은 무대 후반 22에서 26초 구간이었다고 한다. 영상에 참여했던 예능 편집자는 이렇게 말했다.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서진 씨가 고음을 치고 난 직후 카메라가 적절히 흔들리며 관객 쪽으로 빠져나가요. 그때 현장 조명이 0.2초 정도 번쩍이는데 감정이 확 터져요. 이 번쩍임은 우연이 아니라 계산된 연출이라는 분석이 많다. 실제로 조명팀 관계자는 이번 연예대상에서 가장 공들인 0.2초라고 언급했다. 짧지만 강렬하다. 일종의 무대 폭발점을 건드리는 연출이다. 흥미로운 정보도 있다. 여러 출연진의 무대 순서가 당초 예정과 다르게 바뀌었다는 사실이다. 모든 방송에서 무대 순서는 매우 중요하다. 화제성 파도가 한번 일어나면 이어지는 무대가 묻히거나 반대로 뒤쪽 무대가 오히려 이득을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한 예능 PD는 익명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다. 원래는 박서진 무대 이후 1팀이 바로 이어지는 구성이었어요. 그런데 그 팀 제작진에서 스스로 시간대를 조금 옮기고 싶다고 요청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 너무 강한 무대 뒤에 서는 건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죠. 아무도 공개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다들 느끼는 공기가 있어요. 이는 곧 박서진 무대가 한번 나오면 전체 분위기를 먹어버리는 타입이라는 뜻과 다름없다. 기자가 직접 들은 표현 중 가장 인상적인 문장은 이것이었다. 올해 연예대상에서 사람들이 TV 리모컨을 내려놓는 순간은 박서진 무대에서 나올 겁니다. 실제 KBS 내부에서 진행한 시청률 예측 시뮬레이션 데이터에서도 포인트 최고값이 박서진 무대 후반부에서 잡혔다고 한다. 물론 방송사 내부 자료는 공개될 수 없지만 여러 관계자의 일치된 의견은 의미심장하다. 현재 팬 커뮤니티에서는 20일 이후 투표 판도가 바뀔 것이라는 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 특히 박서진의 팬덤 구조가 기존 40에서 60대 중심에서 최근 20에서 30대, 심지어 10대까지 확장되기 시작한 데이터가 포착되며 이번 무대는 단순한 합동이 아니라 미래 팬덤을 불러오는 입구 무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 라는 분석까지 나온다. 이런 현상은 스타랭킹 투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 다음 차수에서 박서진의 득표량이 또 한 번 수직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하다. 리허설, 동선 재조정, 조명 테스트, 내부 시청 평가. 이미 수많은 검증 단계를 거친 박서진의 무대는 더 이상 준비 중이 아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은 단 하나. 대중 앞에서 폭발할 순간, 그 시간뿐이다. 무대 바로 앞에서 본 한 스태프의 말은 이번 무대를 상징적으로 설명해준다. 보통은 무대 뒤에서 아티스트가 떨리는데 이번엔 우리가 떱니다. 이거 터지겠다는 확신이 들어서요. 이 문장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다. 그동안 리허설 현장에서 직접 공기를 들이마신 사람들이 자신있게 붙인 결론이다. 20일 밤, 그냥 하나의 합동 무대가 올라가는 게 아니다. 동선 재구성, 0.2초 연출 포인트, 타 출연진의 순서 조정, 비공개 리허설 반응, 팬덤 결집, 내부 시청률 예측치 상승. 이 모든 조각은 이미 퍼즐처럼 맞춰져 있다. 20일 여의도, 무언가 터진다. 이 문장은 이제 예측이 아니라 이미 업계가 공유하고 있는 결과에 가까운 확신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무대 위에서 모든 시선을 끌어당길 단 한 사람, 박서진이 서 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클릭, 한 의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게 합니다.